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여러분, 지금 XRP 차트를 보시면 흐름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업비트 기준 엑스알피는 현재 사천이백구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죠. 단기 지지선은 사천이백사십삼 원, 위로는 사천오백육십팔 원 돌파 여부가 핵심입니다. 알에스아이는 오십구, 매수세가 다시 살아났고 엠에이씨디도 빨간 선과 검은 선이 교차 직전으로 에너지 전환을 준비하는 모습이에요. 특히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는 조짐이 보여 돈이 들어오고 있느냐 아니냐가 그대로 차트에 반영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단순한 차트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금 엑스알피의 방향을 가르는 건 바로 거래소 자금 이동과 신규 자본 유입이에요. 전문가 스타인 그라버가 꼽은 두 가지 변수는 단순하지만 강력한데요. 투자자들이 코인을 거래소로 몰아놓으면 매도 압력이 커지고 반대로 개인 지갑에서 빠져나가면 장기 보유 심리가 강화된다. 즉 돈의 흐름이 그대로 매수, 매도의 힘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신규 자본 유입인데요. 기존 투자자들끼리 사고 파는 것만으로는 큰 상승을 만들 수 없죠. 결국 이티에프 승인, 전통 금융권 자금, 글로벌 자산가들의 진입 같은 새로운 돈이 들어와야 엑스알피가 폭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드디어 엑스알피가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불리던 삼 달러 선을 돌파했습니다. 지금은 단순히 삼 달러를 지켰느냐 아니냐가 아니라 삼 점 영오 달러, 삼 점 일공 달러 구간에서 기관과 고래들이 치열한 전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안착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삼 점 이 달러, 그리고 곧바로 삼 점 오 달러까지 열릴 수 있어요. 하지만 눌림에 겁먹은 투자자들은 이미 시장에서 밀려나고 있습니다. 반대로 준비된 투자자들은 지금 이 순간을 기회로 만들고 있죠. 이제는 삼 달러 돌파 후 안착 싸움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자리는 바로 지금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전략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피씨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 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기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차트 기초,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같은 보조지표, 엘리어트 파동 같은 심화, 그리고 CPI, 금리 같은 거시경제 지표까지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만 압축돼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자료집을 받아보고 투자 기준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제대로 된 무기를 쥐셔야 합니다. 받아보시면 여러분도 확실히 달라지실 겁니다. 지금 이 상승을 촉발한 건 일본의 에스비아이 홀딩스입니다. 에스비아이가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엑스알피 대출 서비스를 확대하면서 일본 내 가상자산 인프라 확장이 가속화된 겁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 에스이씨가 심사 중인 일곱 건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심사 일정이 시장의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첫 번째 심사 결과는 오는 십팔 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예측 시장에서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반영하고 있는데요. 즉 이번 삼 달러 회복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닙니다. 일본 에스비아이의 확장 전략 그리고 미국 에스이씨의 이티에프 심사 이벤트라는 두 가지 제도권 모멘텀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예요. 앞으로 관전 포인트는 단순한 가격 돌파가 아니라 기관 자금 유입이 얼마나 강하게 이어지느냐입니다. 이게 진짜 업토버 랠리의 핵심 불씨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더 충격적인 뉴스가 있습니다. 불과 여덟 시간 만에 십삼억 개 엑스알피가 고래 지갑에서 움직인 것이 포착됐습니다. 익명의 지갑 간에 칠억 개 엑스알피가 에스크로에 묶였고 이어서 각각 오억 개 규모의 이체가 두 차례 발생하면서 기관급 유동성 이동이 집중적으로 포착됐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의미가 매우 큰데요. 엑스알피는 최근 네 시간 차트에서 오십 일, 백 일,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며 단기 기술적 흐름을 강세로 전환했습니다. 즉 지금 시장은 단순한 개미 매매가 아니라 수십억 달러 규모 고래 세력이 주도하는 장세로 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굵직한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 씨엠이 그룹이 내년 초부터 암호화폐 선물 옵션을 이십사 시간 거래로 전환하고 시월엔 엑스알피 솔라나 옵션까지 출시합니다. 그동안 씨엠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옵션만 거래됐지만 이제 엑스알피가 이 라인업에 포함된 거예요. 이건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알트코인 시장의 제도권 파생 상품이 본격 도입되는 신호탄으로 볼 수 있죠. 특히 에스이씨의 알트코인 이티에프 심사가 지연되는 상황에서 씨엠이 옵션은 기관들이 규제 불확실성을 피하면서도 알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 새로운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월가가 직접 엑스알피에 풀타임 접근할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짚어볼 건 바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폭발 소식입니다. 불과 하루 만에 백팔십만 달러 규모가 신규 발행되면서 전체 시가총액이 무려 칠억 팔천구백만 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알엘유에스디는 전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팔 위에 안착했고, 이건 단순히 숫자만 커진 게 아닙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늘어난다는 건 곧 투자자들의 자신감과 매수 심리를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바로 신규 자본 유입을 뜻하는데요. 타이밍 역시 절묘합니다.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총이 다시 사조 달러를 회복한 시점과 맞물려 있어요. 즉 단순 반등이 아니라 시장 전체가 강세 국면으로 전환 중이라는 신호로 읽히는 겁니다. 여기에 지표들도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육십육까지 올라왔습니다. 칠십오를 넘으면 본격적인 알트코인 시즌으로 확정되는데 아직도 여력이 남아있다는 뜻이죠. 공포 탐욕 지수 역시 오십일, 여전히 중립 구간입니다. 공포가 남아있다는 건 아직 진짜 매수 폭발은 시작조차 안 했다는 뜻이에요. 엑스알피 자체도 최근 일억 천구십만 달러 규모의 매집이 이뤄졌고 시월 이일 하루 동안만 이천만 달러가 넘는 순유입이 포착됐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기관급 매수세가 다시 자리를 잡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술적으로도 엑스알피는 현재 강세 패턴인 bull flag를 형성 중이며 단기 목표가는 삼 점 오 달러로 제시됐습니다. 누적과 분배 지표 역시 매수 압력을 반영하며 상승세를 뒷받침하고 있죠. 여러분, 지금 상황을 정리해보면 고래가 십삼억 개를 움직이고 씨엠이가 엑스알피 옵션을 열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 뉴스 나열이 아니라 실질적 자금 유입, 제도권 편입, 기술적 강세 패턴이 동시에 겹치는 순간이에요. 이런 자리는 몇 년에 한 번 오는 기회입니다. 눌림에 흔들려서 놓칠 건지 아니면 준비된 전략으로 붙잡을 건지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번 October 랠리 진짜 제대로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시기도 어렵죠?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지지선 이런 말이 나오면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엔 기본 개념부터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 적용, 그리고 CPI, PPI 같은 주요 경제지표까지 전부 들어있습니다.
그냥 인터넷에 흩어져 있는 정보를 긁어온 게 아니라 실제 투자할 때 꼭 필요한 부분만 압축해서 정리해놨어요. 기본편에서는 차트, 기초, 지지, 저항 같은 필수 개념들을 배우고, 보조지표편에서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까지 한 번에 정리돼 있습니다. 또 심화편에서는 엘리어트 파동, 일목균형표처럼 혼자 공부하기 어려운 파트도 쉽게 풀려 있습니다. 거기에 실전편에서는 김치 프리미엄, 자금순환 랠리 같은 실제 시장에서 써먹는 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거시경제편인데요. CPI, 금리 같은 지표까지 담겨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걸 하나하나 검색해서 공부했는데 진짜 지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필요한 내용들만 모아놓은 자료집이 있으니까 기준도 생기고 제 판단도 흔들리지 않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책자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냥 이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실전 투자에 연결할 수 있는 무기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처럼 뉴스 쏟아지고 시장 요동칠 때 자료집 하나만 제대로 있어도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꼭 받아보셨으면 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피씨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엑스알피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